뭐 그냥 계속 하고 그냥 잠깐 쉬었다가 예, 지금 그 이 발제자와 토론자들의 입장들이 다 나왔는데요. 지금 뭐 이제 토론자분들 그 얘기는 제가 반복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 신재길 동지가 토론문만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 토론문은 저는 읽어봤는데, 그거 이 토론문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는 좀 힘들다고 하지만 하여튼 그 거기서 제출된 문제의식을 포함해서 제가 또 다른 그 토론자분들이 말씀하신 거를 포함해서 토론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 수 있을까 하는 것과 관련해서 좀 몇 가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사실 제가 사회자지만 지금 여기 얘기들이 전부 저의 과거의 한 몇십 년의 <laughs> 활동과 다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할 말은 무지 많은데 그건 뭐 하여튼 하면 안 되죠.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토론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 다른 토론자분들하고 중복되기도 하지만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단 이 박석삼 동지 발제에서 소소한 것은 빼고 그 아주 중요한 게, 신재길 동지도 좀 언급을 얼핏 하셨는데, 이 유럽의 좌파당, 그리고 이게 이제 68 혁명의 연장선 속에서 지금 새로운 흐름들이 생겨난 건데, 여기서 일관되게 확인될 수 있는 게 이제 여기서 표현을 이 현존 사회주의 그쪽의 문제하고 노동자 계급의 구성, 사회주의 위신의 추락, 그리고 노동계급의 구성과 위상의 변화, 이거는 이제 아주 주체의 문제겠죠. 그리고 신자유주의 지구와 유럽 통합 이렇게 하셨는데, 여기서 빠진 게 있습니다. 그거는 삼인주의에 대한 비판입니다. 삼인주의 비판이 68 학생혁명에도 가장 중요한 꼭지 중에 하나였고, 여기에 지금 좌파당이라고 여러 당들을 소개하셨는데, 이 당들이 일관되게 3인당에 대한 비판, 말하자면 유럽에 있는 공산당에 대한 비판 플러스 3인당에 대한 비판을 하면서 이 흐름이 만들어졌.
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3인당이 유럽의 제도 정치에서 제도 정치 내 그 좌파 정당이죠. 노동자 정당으로서 진행했던 어떤 그런 정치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큰 꼭지 중에 하나인데 그 부분이 다 빠져 있다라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서 이제 이 좌파당 막 등장해가지고 한참 각국에 막 등장해서 활동하고 그러는 시기가 주로 그 1990년대 말, 그러니까 정당 운동으로서 진행됐던 건 흐름들은 그 전에도 있었지만은 그게 1990년대 말에서 2000년대 초반이 주로 이런 흐름들이 만들어졌고, 아까 이제 원영수 동지는 다 망했다 이러면 난 망한 건 아니지만 <laughs> 근데 그때만큼 이렇게 그 이 세력을 계속 유지하지는 못한다. 이거 독일의 좌파당도 그렇고 시리자도 그렇고 좀 그 지지부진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를 그 이후의 문제, 그러니까 특히 그 2008년 그 세계 경제 위기 이후에 이 반자본 얘기들이 많이 그 전 세계적으로 확정이 됐고, 그런 면에서 오히려 아까 시리자 얘기도 했지만은 시리자가 긴축재정 반대, 그걸 거의 총슬로건으로 해서 움직였거든요. 그 이제 신자유주의 적인 어떤 그 유럽 통합, 그리고 독일의 헤게모니, 유럽 통합 내에서 독일의 헤게모니 이런 거에 대한 반대인데, 오히려 그게 너무 협소하게 신자유주의 정책에 대한 반대, 그것도 긴축재정 반대, 이거를 이 조직을 했기 때문에 그 약발이 떨어지고 또 새로운 어떤 세상에 대한 전망 이런 것이 부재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원영수 동지 얘기를 그렇게 들었는데 나중에 또 토론을 또 합시다. 그래서 그 새로운 것은 아직 안 나왔다라는 게 이제 저는 그런 맥락에서 이 새로운 대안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들이 결여됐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은가. 말하자면 이 급진 좌파, 유럽의 급진 좌파 운동이 등장하기 전에 문제에서 3인당 개량주의 문제가 빠져 있는 것하고 2008년 이후에 자본주의의 거대한 위기, 그리고 지금은 생태 자체의 위기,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문제들이 터지고 있는데 그런 것까지 좀 염두에 두면서 앞으로를 구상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또 하나는 다른 동지도 말씀했지만은 우리나라의 특수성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유럽의 이제 급진 좌파 당 운동, 이거는 사실은 이 유럽 현상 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유럽은 노동자 정당이 장기간 존재했었고 그 노동자를 정당을 표방하는 세력이 제대로 정치를 못하니까 거기에 대한 안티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뭐 미국하고도 다르죠. 미국은 이런 그 좌파 정당들이 없으니까 지금 민주당 내에서 뭐 샌더스 이런 식으로 좀 해볼까 하는 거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또 미국하고도 다른 게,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모순들이 터져나올 때 굉장히 다이내믹한 대중운동들이 있었습니다. 정권을 몇 개나 바꿨습니까, 그 사이에. 그리고 노동자 운동도 뭐 조합주의 뭐 여러 가지 이제 비판도 다 받지만은 9697 노동자 총파업 같은 경우는 그 당시 신자유주의가 기승을 부를 때 전 세계에 충격을 가했거든요. 그래서 노동운동 연구하는 연구자들은 빼놓지 않고 얘기하는 것이 이제 우리나라 노동자들이 보여줬던 그런 어떤 거대한 다이내믹한 신자유주의에 대한 문제제기 이런 것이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최근에 촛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도 뭐 끌어내리고 <laughs> 이런 데까지, 그 과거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는 굉장히 다이내믹한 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중운동이라는 면에서 보면 그 정치가 엄청나게 그런 차원에서 전개되는데, 제도 정치, 말하자면 선거 정치 일로 가면은 거의 형편 무인지경인 거고, 민주노동당 실험이 조금 잠깐 있었습니다만은 그게 지금은 좀 <laughs> 굉장히 파편화돼 있고 무익해져 있죠. 그래서 이런 이 제도 정치에 대해서는 애초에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특성이 있지 않았는가. 이거는 유럽하고도 다르고 미국하고도 또 다르다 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고, 그래서 그런 수준에서 좀 이걸 접근을 해야지 되지 않을까. 여기에 이제 언급이 되는 많은 그 정파 운동, 저는 아직 우리나라의 노동자 정치가 그런 어떤 그런 걸 뛰어넘어서 가고는 있지 못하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만은, 아무튼 그런 어떤 몇 개 정파들의 어떤 옳지 않은 노선, 뭐 하여튼 그런 거로 그냥 정리가 될 수 있을까? 그 정파들이 아주 옳은 뭔가를 내놨어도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질문을 좀 거꾸로 하면서 좀 그런 수준에서 이거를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토론에도 그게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 이 동지들, 그러니까 토론에 참여한 동지들도 그런 맥락 속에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반영을 해서 발제하신 동지들이 좀 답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고요.
어떻게 원래 계획상으로는 잠깐 쉬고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잠깐 쉬고 할까요?
두 분 대답하시면 끝날 것 같은데.
대답하면은 끝난다.
플로어에서 질문 몇 개 받고 계속하고 끝내요.
플로어 좀
계속 합시다. 빨리 끝내야지.
계속 그냥 오케이.
예.
그러면 플로어 질문까지 받을까요?
플로어.